이제 이 빛나는 염불인 이 제목으로 이제 여러 신행생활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저하고 이제 오래됐어요. 십 년 가까이 된 분도 있고 오 년, 그래도 오 년, 삼 년만 돼도 많이 된 거예요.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육 개월만 돼도 많이 한 거고. 근데 일관되게, 일관되게 이십 년 이상, 이십오 년, 이십칠 년 동안 여러 가지 상황, 구십팔 년도부터니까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니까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이, 이 일심정토, 이, 그 다음에 이 염불 사상에 대한 이 논리 체계를 완전히 딱 잡아가지고 계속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주제는 똑같은데 내가 설명하는 것이 좀 깊고 넓어지는 것이라. 그, 그때 이 얘기한 거하고 지금 얘기한 거하고 이론 체계가 다를 것도 없어. 근데, 예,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이 신행생활, 이 종교생활, 염불인의 삶을 희망적으로 얘기하는 거라. 희망적으로. 계속 희망적으로 종교 같은 것, 또 죽음에 대한 것, 이런 거는 진짜 어두운 느낌이 드는데, 그렇지 않고 종교가 은폐되고 폐쇄적이고, 원래 그래요. 종교가 그런 것을 해서 사회를 어둡게 만든 점이 많은데, 나는 아주 그 밝은 것, 밝은 걸 얘기하려면은 특수한 사상을 얘기하면 안 되고 보편적인 진리를 얘기해야 돼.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이런 걸 가르쳐야지, 어, 이런 걸 가르쳐야지. 어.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북쪽에서 해가 떠가지고 남쪽으로 지는 해도 있다, 그런 별도 있다, 막 그런 거 가르치고 그러면 안 돼. 아주 그냥 그 아주 보편적, 누구나 다 아는 거 이런 걸 가르쳐야 된다는 거라. 그래야지 밝아. 아, 밝고 그 다음에 니, 니, 니만 들어와 봐. 누구만 들어와 봐라. 그래가지고 무슨 비밀한 기도법을 가르쳐주고 그러는 게 아니고 산속에 은폐된 그런 게 아니고 공개적으로 해. 저는 다 공개하는 거지. 내 산도 공개하고 뭐냐면은 대개가 우리 교학이나 염불, 우리 수행법에 대해서 다 공개적으로 하잖아요. 그래, 밝지, 밝어. 그래, 이제 그 교주들은 전부 이제 교주, 사이비 교주들은 다 어두워. 다 폐쇄된 놈들이라. 그건 사회 암이라, 암, 어둠. 예. 오늘은 이제 빛나는 염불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뭐냐면 그 중에 하나, 요, 하는데, 이 동영상을 만드는 게 대단히 중요해. 여러 가지 중요한데, 예, 그 인트로 음악 자체를 아주 중요하게 얘기해요.
내가 희망적이라, 희망 무엇인지 희망을 전하려고 그런다고. 그래서 지금은 우리 동영상 중간에 하다가 지금 개성곡 일부를 하는데 너무 그 내가 젊어서부터 아주 희망적으로 들은 곡이거든요. 그래서 개성곡을 조금이라도 들은 게 좋지. 안 좋아? 안 좋은 사람 손 들어봐. <laughs> 좋잖아. 우리, 우리 카페나 나하고 잘 모르는 사람들도 이 사람, 이 사람, 이 스님 이끌어가는 게 희망적이다 이렇게 듣는 거거든. 그 좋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악만 들으면 가슴이 뻥 뚫린다. 그러니까 우리의 그, 음, 개성곡 좀, 아, 좋아. 그 쉬운 곡 같아도 내가 잘 안 돼. 한번 해볼래? 누가 선곡 해봐. 반주 한번 넣어봐. 개성곡을 합시다. 우리 정통 거는 항상 개성곡이 빰빰 그래서 쫙 나오니까 좋잖아. 그 희망적으로 듣는 사람으로 희망적으로. 우리는 여기서부터 오늘부터 오늘 법회부터 인트로 음악을 개성곡 우리 지금 어, 어, 정토원에서 하는 거 그걸로 합시다. 법원이 꼭 그래 전해주세요. 그래. 그래 이제 이게 한국의 한국 음악 요거는 이제 서구 음악이잖아. 이제 한국의 음악이 좋은 것이 나올 때까지는 이걸 써. 나오면 내가 이것 또 바꿔 쓸 테니까. 음. 그래가지고 얘가 이 예, 아리랑이 하도 많으니까 아리랑이 많죠? 수십 곡이잖아. 여러 가지. 근데 아리랑이 현대적인 것이 있었으면은 그 내 마음에 드는 것이 있었으면 선택을 했는데 수십 곡을 찾아봤는데 그것이 여기에 인트로 음악으로 쓸 것이 별로 없었어. 못 찾았어. 없는 게 아니라 못 찾았어. 그럼 나오면 또 쓸게요. 희망적이고 한국적이고 또 그런 불교를 해야 됐다 이런 얘기라. 음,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분이 의식주 의약 있죠? 의식주 의약이 의식주 의약 네 가지가 기본적으로 갖춰져야 된다고. 그래야지 마음이 편안하고 불교를 사유하는 힘이 깊어진다고 수십 번 얘기했죠. 예, 그래. 이제 이, 이 수행자들은 수행자들은 신도들의 이 시주에 의지해 가지고 걱정을 안 하거든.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게 잘 안 돼. 안 돼. 안 되고, 어쨌든 안 돼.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스스로, 스스로 의식주의약, 이 사사 때문에 고민이 급해가지고 수행에 장애를 많이 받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 음, 특히 독신자들이. 음, 근데 나는 이제 아주 그, 아, 어, 이제 하여튼 복을 받아가지고, 어, 내가 하여튼 보기는 복 없는 것 같지.
<laughs> 복이 많은, 많지 않을 것 같지? 예. 그래도 숨겨진 복이 있어. 어, 일단. 근데 아무리 복이 있더라도 공짜는 안 준다. 어? 이, 이, 이 우주 진리가 공짜는 주질 않아. 예. 자기가 복을 타고 나도 하여튼 그래도 노력한 바가 있어야 되거든. 어쨌든 뭐 공부를 하든지 염불을 많이 해. 염불을 한, 염불을 다른 수행보다도 염불을 한 공덕이라고 보지. 책을 많이 썼는데 이 이론 공부를 많이 한 것보다도 아침 저녁으로 생각날 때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 진실하게 염불을 한 공덕이라고 보지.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이 한 권의 책에다가 한 권의 책에다가 진실은 이런 것이라고 누차누차 쓰는 것보다, 어? 그런 것보다도 나가 진실로 조금 더 의심이 없이 어떤 생각을 일으키는 거 있지? 이걸 더 진실해.
네.
훨씬 진실하지. 그러니까 이, 저 사람을, 저런 사람을 우리는 칭찬해야 된다. 저런 사람을 우리는 사회에서 뭐냐면 모범적으로, 모범으로 삼아야 된다. 이런 걸 수없이 쓰고 저런 사람의 신행생활을 본받은 얘기 쓰는 것보다도 내가 그 사람을 향해서 간단, 명료하게 하, 저런 보살이 머리 깎은 놈보다 훨씬 낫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진짜로 감사한 마음을 일으키는 이것이 책 한 권에 신행생활의 진실을 쓴 것보다 훨씬 낫다 이 말이라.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내가 강조하는 건, 나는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어차피 사람들을 많이 인도해야 되고 같이 공부를 가르쳐야 되고, 그러니까 이론을 많이 하고 책을 많이 쓰고 또 이렇게 에, 형식적인지 뭐냐면 진실이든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오래 하고 해야 되지만은 여러분은 그럴 필요가 없어. 그럴 필요가 없고 진실한 마음을 나타내는 게 중요해. 예? 말로도 그렇고 행동으로도 그렇고 마음으로도 그렇고. 그래. 내가 얘기하는 게 진실, 진실. 그래가지고 이 복이 있어. 그 내가 진실을 얘기하고 진실한 삶을 살라 그러니까 복이 있어가지고 의식주 의학이 의학의 보장을 받았어. 보장. 부처님한테. 알았죠? 그러니까 나한테 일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라 이 말이야. 어저께 우리 금봉이 뭐 일곱 가지 사와가지고 나한테 삼십 분 교육을 받았다니까. <laughs> 왜 그러냐면 내가 필요 없는 거는 짐이 되잖아. 어? 안 돼. 그럼 나는 딱 그래 이제 이, 저, 저거 옷이 다 떨어지게 지금 염불을 하고 일을 하려면 내가 올 겨울에 죽겠어.
그걸 <laughs> 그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 뭐 올 삼월달까지 지금 싹이 나기 전에 나 저거 다 떨어야 돼. 네. 일거리 시킨 거야. 앞으로 절대 나한테 물으라. 알았죠? 절대 함부로 하면 안 돼. 절대 함부로 하면 안 되고, 그, 그, 안 돼. 나한테, 나, 나한테 필요한 모든 물건 있죠? 그거 다 나한테 물어봐. 구체적으로 물어가지고 하지 절대 가져오지 마. 가져오지 말고. 그러니까 이제, 의, 옷 있죠?
네.
그 다음에 먹는 거.
네.
그 다음에 너 뭐, 너 삶에 관한 거 있죠?
네.
가져오지 마라. 반드시 물으라 이 말이야.
네.
약도, 약도 그렇고, 약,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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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상은 하, 그, 그, 만, 만병통치약이라고 아무렇게나 가지고 그러지 마세요. 무조건, 그 간, 간소하게 살아야 돼. 간소하게 살아, 여러분이 내 말을 듣는 것이 나를 도와주는 거라.
네.
예, 간소, 간소해야 돼. 간소해야 되고, 그래야지. 또 택배를 절대 보내지 말고. 택배 보내면 나 고생시키는 거야. 알았죠?
네.
어떤 때는 택배 값, 택배로 왔다 갔다 찾으러 다니는 값이 구석이 물건값보다 비싸요. <laughs> 아, 진짜라니까. 참. 참. 저는 물건을 찾으러 가야 됩니다. 바람이. 택시를 불러가지고 저 밑에다 놔두니까 왕복 찾으러 가야 돼. 찾으러 가야 돼요. <laughs> 그래, 보내지 마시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둘째 주 있죠? 네. 둘째 주는 제가 오잖아요. 네. 오니까, 어, 가능하면 이제 넷째 주가 좋을 것 같은데, 저, 저 수다, 보리국님, 이분들 다 저 힘을 합해가지고, 햇살, 금봉, 어, 박봉 힘을 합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은 정기 법회를 하나 만드세요. 예? 오든지 안 오든지. 그러면 항상 나도 오, 오, 오는 길이 있으면 그를 앞뒤를 맞추고, 또 여러분이 그때, 그때 누구 좀 나오라 그러면 항상 여러분이 약속 온 거 있잖아요. 두 주, 네 주에. 그러면 그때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함부로 법회를 이리 바꾸고 저리 바꾸고 그러면 안 돼요. 자기 그 딱 루틴이 있는데 그대로 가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둘째 주 하기로 했는데 이제 법회가 없으면, 여러분 법회가 없어 나가 어떤 상황이 생겨 없으면 여러분 그냥 나오면 돼. 나와가지고 백송사로 들어오지 말고 여기서 차 타고 다른 데로 저 뭐 저 이천 여주 아울렛으로 가든지 쇼핑을 가버려. 그 루틴 있죠? 그러려면 법회를 딱 그렇게 하는데 한 달에 두 번은 집회를 해가지고 집회 모여가지고 음식도 같이 먹고 어, 대화도 하고 이런 소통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다 바쁘다 보니까 소통이 없더라고. 응? 소통이 안 돼. 그게 아쉬워. 이거 좀 해. 그렇게 안 해. 내가 이거 좀 아주 재밌게 얘기를 이제 일상적으로 하는데 이것이 안 되면, 음, 안 되면은 어려워.
어려워. 우리 이제 강원도 보살님들하고 우리하고 한 다섯 시간 정도만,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만 그 만나고 또 간다. 예. 그러면 소통이 안 되는 건데. 반갑게 하고, 반갑게. 반갑게 하고, 이 얘기도 많이 하고, 자꾸 소통이 돼야 돼. 알았죠? 이런 거 아쉽다. 내가 지금 요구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 안 되는 거야. 다 안 돼. 간단해. 안 되는 거라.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말로 강조할 수 없이 하여튼 너무, 너무, 너무 좋은 그 아미타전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실제로 좋습니다. 실제로 좋고, 예, 거기서 정진하는 분들이 예, 침식을 이용하는데, 사용하는데 불편이 없게 하려고 하니까, 어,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어, 사람이 그래요. 예, 명당이라고 하는 것이 정설이 없는데, 명당이라는 거 하는 것이 전설이 없는데, 사람들이 명당이라 그래서 하면 가면은 약간 마음이 좀 안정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가 이유가 이제 토굴이라는 게 굴을 파가지고 있는 거. 요즘에는 뭐 좋은 집을 지어놓고 토굴이라 그러는데, 그 이제 우리나라는 원효대사의 토굴이 가장 많아요. 음, 많아. 어려운 사람들이 많지. 근데 그 토굴을, 에, 토굴이라는 그 수행 환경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장점이 있어가지고. 어, 철, 철을, 예, 사철, 사계절을 이겨내는데 여러 가지 이 장점도 있고, 고요한 곳을 유지하는데 장점도 있고, 어, 그래요. 여러 가지. 음, 빛을 차단해 가지고, 예, 사람을 안정시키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여튼 저는 환경이 좋아요. 좋으니까, 예, 여러분들이 이제 와가지고, 어, 공부할 수 있으면 하고 그러라고. 와서 얘기하면 돼. 내가 세 시 이상 오라 그랬는데 도무지 마음에 드는 사람도 없고 둘이를 못 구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혼자 와야지 어떻게 했어. 혼자. 중요한 거 하나 하고 이제 중요한 거, 빛나는 염불이 되는데 중요한 거 하나 있는데, 이 마지막으로 하는 얘기야. 빛나는 염불이 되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이 지혜 있지, 지혜.
네.
지혜를 증장시키고, 나 지혜를 자꾸 지혜 수준을 높인단 말이야. 이러고 공덕, 공덕을 많이 쌓는 거, 선업을 많이 지으면 공덕을 쌓는 거죠.
네.
공덕을 쌓는 것은 자기 노력 외에는 없어. 그죠?
네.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이론적으로 많이 가르치고 하더라도, 많이 가르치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자신의 지혜가 올라가는 거는 여러분 자체에서 일어나야지 나는 시켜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죠?
네.
내가 지혜라고 많이 떡에다 써가지고 여러분이 뭐냐 뭐야 오뎅 좋아해? 아까 뭐 오뎅 먹었는데 오뎅에다가 지혜라고 많이 써가지고 아무리 먹어도 먹여도 지혜는 안 자라나, 그지?
네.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 그거 안 돼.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해야 돼. 그 다음에 공덕 쌓는 것도 그래요.
네. 네.
공덕 쌓는 것도 절대 안, 그 자기가 해야 돼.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빛나는 염불인이 되려면은
업의 소멸.
업이 소멸이지.
네.
알아듣네?
네.
왜 그러냐면 아무리 흐리게 써도 앞으로는 이제 이거 엄자 같아도 여러분이 이제 알아가지고 앞뒤로 알아가지고 다 알아버리죠. 그래, 그래 교감이 중요한 게 업의 소멸. 업의 소멸은 너무 중요한 거야. 업의 소멸 하나 더 붙여도 돼. 이건 뭐야? 어떻게 알았지? <laughs> 죄업의 소멸은 어떻게 되냐 이 말이야. 지금 업이, 여러분이 업을 지었잖아.
네.
업을 지었어. 업을 지었는데 인과를 받겠지.
네.
그렇죠?
네.
어, 우리도 현실적으로 자, 인과를 받잖아. 인과를 받은, 인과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제 인과를 가볍게 받는 것이 업이 소멸된 거지. 그렇죠? 아, 그래. 인과를 세게 강하게 아프게 받으면 죄업이 큰 거죠. 그래. 그러면 이것을 죄업을 지었는데 고통을 적게 받게 할 수가 있죠.
네.
어?
네.
아, 그러면 업이 소멸되면은 아까 이렇게 큰 걸 지었는데 좀 희석시켜 버리고 지금 인과를 받을 양이 적으면은, 적으면은 고통을 적게 받겠나? 맞죠? 간단한 것이, 그 지은 업은 지워지지 않는다 그러면 안 되지. 봐. 너가 저 사람한테 여러 가지로 이제 그 명예훼손으로 욕을 많이 했단 말이야. 그래. 그럼 저 사람이 고소를 했어요. 뭐 내가 가가지고 저 사람한테 참회를 많이 하면 그 사람이 고소한 걸 취하할 수 있잖아.
네.
그렇죠? 그게 소멸된 거잖아. 그제? 가벼워지거나. 아, 그런 이치인데 뭐, 뭐냐. 한번 지은 업은 반드시 받는다고 그러고 그런 말 봤죠? 한번 지은 업은 뭐 다음 생까지 받는다고 그렇지 않고, 하, 불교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내가 오늘 그 욕을 많이 했는데 욕은 한 거고 또 참회를 했는데 참회한, 참회는, 참회는 공덕으로 돌아가고 엎친 거는 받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죠.
사회법은 그래. 사회법은 뭐냐면 뇌물을 받았지. 네. 뇌물을 받았는데 아 그리고 삼 일 만에 돌려줬지. 네. 그럼 뇌물 받은 건 뇌물죄 아니야.
뇌물죄.
여러분 상식이, 상식이 높아. 아주 상식이 높은 사람들이야. 나 아무리 많은 불교를 해도 알아들을 사람들이야. 삼 일 만에 돈을 돌려줘도 뇌물죄 걸리지.
네.
그럼 이제 삼 일 만에 돌려줬지. 반환했으니까 죄가 줄어들지. 그 두, 두 가지 다, 어, 뭐냐면, 그, 저, 따로따로 처리한다, 이 말이야.
예, 예.
근데, 그래. 근데, 이 업을 짓는 건 있지. 업을 짓는 건 아까 백을 지었다. 그럼 백 짓는 것도 같고, 이번에 또 삼십을 공덕을 지었다. 그러면 또 공덕 받고 그런 게 아니고, 업을 지은 걸 소멸, 백이 있지?
예.
백 그 덩어리를 싹싹 깎아내리는 거야. 예. 요거는 자기 힘으로 안 된다.
예.
안 돼. 어떻게? 자기 힘도 미치죠. 영향이 미치지만은 이런, 이런, 이런 거를.
증상.
어? 증상연.
증상이요.
연, 여러 가지 우리 연기, 연 있죠? 조건들 중에 여러 가지 친연이 있고 근연이 있고, 어? 증상연이 있고 그런데 증상연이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그러면은, 에, 중요해. 요걸 알아들어야지 빛나는 염불이 되는 거라. 어? 요걸 알아들어야지 빛나는 염불이 되고, 혼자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도 좋지만은 요렇게 폭넓게 알아야지 당당해지는 거라. 요거 다리가 있어요. 다리. 다리. 다리가 있어요. 다리야 요거에.
네.
다리, 물 다리. 다리가 있는데 이 다리를 걸어가는 데는 양쪽으로 폭이 삼십 센티미터만 필요해요. 그렇죠? 우리 발 닿는데. 그렇죠? 필요해요. 그 다리를 가는데 사람이 걸어가는데 불안감이 있을까 없을까? 불안하죠? 바람이 불어도 불안해. 그럼 여기다가 이제 판자를 이렇게 양쪽으로 놨죠? 놨어. 판자를 이렇게 놨단 말이야. 놓으면은 걸어가는데 안정감이 있을까 없을까? 있죠? 근데 이, 이 판자를 바꿔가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이 판자 있죠? 이 판자. 양쪽에 놨던 판자가 우리 안정감을 주죠? 그래. 마음으로만 안정감을 줘도 다리가 떨리질 않아. 이 양쪽에 판자 있죠? 요걸 증상연이라 그러는 거야.
어? 네. 이거 증상연이라 그런다고. 증상연이라 그런단 말이야. 그래. 그럼 내가, 내가 지금 학교를 지금 어린이가 학교를 다니잖아. 학교를 가는데 요즘 뭐 이제 낮추는 사람도 많고 항상 불안하잖아. 그리고 얘들이 또 이제 자기를 많이 놀리잖아. 그래요. 그럼 항상 마음이 편하질 않아. 근데 뭐냐면 집에 엄마가, 엄마가 있지. 엄마가 학교 갔다 오라 그러면서, 야, 너는 걱정하지 마. 너 언니도 있고, 너 오빠도 있고, 야, 그냥 그 말 안 듣는 놈들 있으면 우리 식구들이 가가지고 그냥 혼내줄 거야. 걱정하지 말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한 대 맞으면 와가지고 하여튼 이 얘기해. 바로 싸우지 말고 거기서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면은 엄마가 학교 같이 안 가잖아. 혼자 가잖아. 그래도 마음이 든든하잖아. 그렇죠? 그걸 보고 증상연이라 그래. 예. 항상 옆에서 네 멀리 가 있어. 나 그 교문 들어갈 때까지 여기 지키다가 엄마 집에 들어갈게. 그래. 그럼 자꾸 쳐다보면서 이제 쳐다보면서 애기가 학생이 학교를 가잖아. 어, 항상 내 주위에 있다. 요 사람 있지? 요 사람을 보고 근연이라 그래. 근연. 예. 그리고 이제 언니가 손을 잡고 교문까지 데려가. 그 언니가 친연이라 그래. 알았지? 네. 쉽지? 친연, 근연, 증상이라는 말 자체를 안 들어봤고 모르니까 어렵다 그런 거야. 그렇지? 네. 설명을 해주면 쉽지. 그런데 요거 증상연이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죄업은 증상연에 의해서 소멸이 되는 거라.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죄를 지었지. 죄를 지었어. 그래가지고 둘이 싸웠는데 쌍방이야, 쌍방. 어? 쌍방인데 너도 잘못했다고 막 사람들이 그래. 그러면은 주위에서, 주위에서 내가 이 얘기하는 것을 증인이 되도록 이 사람이 그렇게 심하게 안 했다. 그래서 막 이 얘기해 줄 사람이 있으면 자기 해주겠다 그러면 그 사람은 친연이고, 어, 언제든지 나 불러. 나 그러면 내가 증인이 돼줄게. 그런 사람은 언제든지 부르면 오는 사람 있죠. 이건 근연이고. 그 다음에 모르는, 몰라. 나는 몰라. 나는 모르는 사람인데 항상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서, 아, 저 스님 뭐 진실한 것 같더라. 뭐 내가 보기에는 뭐, 어, 그렇게, 그렇게 나쁘게 했을까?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있지, 마음속으로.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럼 내가 그 사람 알아, 몰라? 모르지? 몰라도 이런 사람들은 내 죄를 소멸하는데 도움이 돼. 그제? 그 근연이라 그래. 아, 증상연이라 그래. 이런 사람이 많아야 돼. 그래서 원래 염불을 해가지고 나무아미타불 불러가지고 죄가 소멸되는 것도 증상연에 의해서 소멸되는 거라. 그러니까 나무아미타불 불렀는데 옆에서 아미타불이 듣고, 어, 오늘 많이 했으니까 오늘 구십에서 팔십오로 잘라. 이렇게, 이렇게 직접 해주는 게 아니고, 알았죠?
예.
부처님이 꿈에 와가지고 네 죄를 소멸해 주겠다. 그러게 이런 거 아니고 점점 이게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주위에 자기의 선행이 그러니까 정, 이 죄가 소멸되고 또 죄를 짓고 이런 것이 업을 짓는 거는 아주 속도가 빨라. 어? 근데 이 업이 소멸되는 거는 속도가 느려. 반드시 그러나 그러나 내가 진실한 말을 하고 참회를 하고 이것이 영향을 미친다고. 증상으로 미치는 거예요. 이게 알 수 없이 그래요. 그러니까 봐봐. 어쨌든 여러분이 내 눈에 진실하게 염불하는 거 보이면은 내가 이제 멀리 있어도 증상연의 연을 맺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여러분은 혹시 실수를 해가지고 업을 지었더라도 업이 가벼워질 수 있는 가능성을 딱 안고 있는 거라. 증상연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또 둘을 가지고 있으면 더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뭐냐면 선행을 많이 지으면은 무슨 훈장을 받으면은 죄를 지었을 때 정상 참작의 그 여건이 되고 그런 거죠. 그런 거 비슷한 거야. 어마어마하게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 혼자 해가지고 염불을 해가지고 이것이 어떻게 영향을 업을 소멸에 미칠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생각할 필요가 없고 그냥 항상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이 염불을 하게 되면은 증상연의 조건들을 나도 모르게 다 만들어가고 있는 거라. 예?
네.
그렇습니다. 전체에서 내가 염불을 하는 사람을 보거나 염불책을 듣고 있거나, 아, 스님 염불하는 스님입니까? 그러면서 정목 스님이네요. 그래 인사를 공손하냐고 그러면 그것도 벌써 나하고 이제 증상연을 맺는 거거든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한 것이죠. 예. 그러니까 진실하면 증상연을 연을 조건을 아주 많이 만드는 거예요.
네.
바로 영향이야. 바로, 바로 영향이야. 알았죠?
네.
빛나는 염불이 되려면 요걸 모든 것을 갖다가 그 은폐를 하지 말고, 음, 제일 중요한 거. 아까 지키라는 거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다 지키세요.
네.
양성화된 삶을 살마 이 말이야. 양성화된 공부를 하고, 음, 공개적으로 양성, 양성, 빛나는 양성화, 양성적인 공부를 가르치는 사람한테 배우고 그러라고. 음, 은밀하게 차 타고 차에 썬팅까지 해가지고 저그 저그 어떤 도사한테 무당한테 이런 거 찾아다니지 말고, 어?
네.
그 무당한테 가는 사람은 다 썬팅하고 가지? 내가 다 알고 다 알아. 그래가지고 그 뭐냐면 스님한테 다 일러버리는 사람은 그 차에 안 태우고 가고, 그제? <laughs> 지금 너무 적나라한 거야 이게. 예. 빛나는 염불인이 됩시다. 빛나는 염불인이 됩시다. 감사합니다.